청나라에서 더 이상 식량 공급을 하지 않는다고 하오. 그리고 우리에게 비축된 식량은 육 개월치밖에 없어. 조선에 식량 원조를 요청하면 보나마나 함경도, 평안도 일대 백성들의 고름을 쥐어짤 것이오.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가 직접 이 청나라에서 농사를 지어서 자급자족을 합시다. 이 소현세자는 비록 포로 신세지만 함께 끌려온 조선의 백성을 위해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당장 첫 해부터 식량과 식구들이 먹고 남을 만큼의 쌀을 수확합니다. 그래서 남은 쌀을 청나라 상인들에게 팔아서 이윤까지 남깁니다. 쌀 장사가 이윤을 남기기 시작하자 소현세자와 세자비는 본격적인 경제활동에 돌입합니다. 세자비는 청나라 부자들이 원하는 조선의 물건들을 구매 대행해주면서 차익을 남깁니다. 청나라의 브이브이아이피만 출입이 가능한 조선의 왕세자빈이 운영하는 청나라 현지 특급 면세점이 오픈했습니다.